자, 안녕하십니까, 스타입니다. 어, 오늘 할 거는 할 게 없군요. 간단한 것을 할 것입니다. 뭐냐면 그게 바로 어, 한마디로 말하면
이게 너 혼자 결정할 일이니? 아버지 허락도 받아야지.
스탈 그 컴퓨터 영상을 제가 전부터 계속 생각해봤습니다. 근데 그 컴퓨터 영상 쓰는 게 결코 쉽지는 않아요. 아시는 분들 아시겠지만
지저분하고 콩깍지만한 가정집이지만 아무쪼록 자기 집이라 생각하고 편히 지내도록 하세요.
어, 그 제가 이때까지 생각을 해봤는데 카스 온라인, 마인크래프트를 할 건데 카스 온라인을 더 많이 할 거예요. 어떤 거 할까요? 일 점 오 점 이도 편하게 편한 일 점 팔, 이 요즘 최신이죠? 그것도 외국 서버가 더 많으니까.
키스하시, 저한테 한눈에 반한 거 아닙니까요? 아니요. 알았어요. 멋지다고 호감은 있고요.
그리고 스탈 서버 모집을 하고 있습니다.
내 마음속엔 다른 남자는
제가 공유기를 달시 그때부터 공유기를 며칠 후에 달 거고 컴퓨터도 이십오 일 할 것입니다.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
정말 멋진 정원이네요. 저 키스하시, 저 키스하시한테 러브레터를 썼어요. 받아주시고 부탁이야요. 어, 어, 부탁이야요. 한 번만 봐주시고 죄송해요.
서버 모집을 하기 위해서는 하바치를 일단 깔고, 그 다음에 여섯 제목을 깔고, 그 다음에 마크와
돈이나 외모에서 뽑히는 게 아니니까요.
이걸 깔고, 아이고 왜 잠깐 왜 이걸 해버렸어. 아 진짜 저거 저거 어디가 진짜 서버 모집을 하기 위해서는 하바치를 일단 깔고, 그 다음에 여섯 제목을 깔고, 그 다음에 마크와
아가씨 어디 숨겨놓은 거냐? 에이, 언제까지 못 나오냐? 돈이나 외모에서 뽑히는 게 아니니까요.
이걸 깔고, 아이고 왜 잠깐 왜 이걸 해버렸어. 아 진짜 저거 저거 어디가 진짜
아가씨 어디 숨겨놓은 거냐? 에이, 언제까지 못 나오냐?
서버 S T A L L 이공일이로 카톡을 주시면 제가 받아드리겠습니다. 열두 살부터 십오 세까지 받습니다. 적거나 많으면 안 됩니다. 되도록 열두 살로 해주세요. 제발 열두 살. 그리고 직접적으로 맞는 건 불가합니다. 제가 얼굴을 맞대고 직접적으로 볼 수가 없다고요.
그래! 지금 놓치면 평생 후회할 거야! 아니, 이제 됐어. 지수 씨와 나는 사는 세계 자체가 달라. 나 같은 몰락한 가난뱅이한테는 과분해.
S T A L, S T A L L 이공일이로 톡 주세요. 컴퓨터 영상 찍습니다. 일 점 팔로 영상을 찍을 거고요.
지수 씨.
계속도 말할 거예요. 구글 티비 아시는 분도 아시겠지만, 네, 그래서 제가, <laughs> 제가 영상 찍는다고 구글 티비를 검색해 주시 말아주세요. 감사합니다. 스타 이공일이로 제발 좀 톡 좀 주세요. 한 일곱 번 정도 받겠습니다. 여자도 됩니다. 남자, 여자 상관없어요.
이거 좀 신기하지 않냐? 지수 씨, 다시 만날 인간이.
아니다, 여섯 명 받겠습니다. 여자 세 명, 남자 세 명을 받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때까지 스타리였습니다.
저기야.